자, 그러면 일단 낚시 박람회 왔으니까 구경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라이브 채팅도 소통도 하면서 바로 구경하러 가볼게요. 타이라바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?
소재가 다른 겁니다. 이제 텅스텐은 조금 비싼 거라고 보시면 돼요.
그러면 이번에는 납을 조금 애용을 해보는 걸 제가 정말 많이 해먹었거든요.
아,
<laughs> 그래서 납을 조금 빙빙 스위치 알겠습니다. 시마노다.
이게 이게 요 모터 부분 이렇게 얇게 금형을 깎아냅니다. 어, 릴링하게 되면은 지금 천천히 릴링하게 되면은 어, infinity loop라고 해갖고 육만 오천삼백 엔으로 지금 측정은 되어 있고요.
네. 네.
또 예, 가볍죠. 그러니까 뭐 방파제나 이런 데서 낚시하실 때에도 아니면은 바닥 낚시, 뭐 붕어 낚시하실 때에도 반드시 구명복을 착.
이거 그건가? 네, 야광 중에서 주문했습니다. 아, 이거 유브이 램프 그건가 보다. 광어? 광어 다운샷이나? 아. 근데 카와카미상 맞죠? 저 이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여기에 보니까 지금 에기왕 튠헤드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에기에다가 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? 여 느리게 해서 그래서 애가 조금 더 떠 있을 때 물 수 있게 그런 건가요?
이렇게 어필을 좀 더 오래 할 수 있죠. 이렇게 우리 산란질 때 shallow 쓰듯이.
워킹은 가볍게 하는 친구. 네. 예? 아, 타사, 타사 rod holder 및 피시. 저거 리미티드 에디션인가요?
정도. 네, 전국적으로 저희가 다 여러 이제 낚시인들이라든지 줄자 이게 자를 눈금을 그려놨어요.
네.
그래서 왜 잡지 말아야 되는 길이들.
아, 아, 아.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우리 여러분들 박람회 혹시 내일 오실 분들은 오셔서 제가 오늘 보여드린 것뿐만 아니고도 보실 게 굉장히 많으니까 어, 할인된 가격에 또 좋은 물건들 많이 많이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 할게요. 우리 여러분들 다들 만나서 반가웠고요. 그러면 다음엔 또 낚시터에서 봬요. 낚시하러 가자고. 앞으로도 낚린 미연이와 함께 즐겁고 안전한 낚시예요.